혈관은 기온에 상당한 영향을 받습니다. 날씨가 추워지면 몸속 혈관도 추위를 타죠. 우리 몸이 차가운 공기에 노출되면 혈관이 수축하여 혈압이 상승하고 심장박동수가 증가해 심장의 부담도 커지게 됩니다. 더불어 혈소판이 활성화되고 혈액의 점도가 높아져 피가 끈적거리게 되죠. 혈관이 민감하게 반응하는 겨울철에는 특히 혈관 건강에 더 주의해야 합니다. 지금부터 겨울철 혈관 건강을 지키기 위한 몇 가지 방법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체중 조절에 신경 쓸 것. 겨울이 되면 아무래도 활동량이 줄어들고 반대로 식욕은 늘어나면서 자연스레 체중이 늘게 됩니다. 체중이 늘면 지방이 쌓이고 기초대사량도 떨어집니다. 몸에 쌓인 지방은 염증을 일으키고 혈액순환을 방해하게 되죠. 몸의 순환에 문제가 생기면 혈관에도 악영향을 미치게 됩니다. 그래서 체중이 증가하지 않도록 식단 관리를 하는 것이 매우 중요한데요. 식사를 할 때는 최소한 15분 이상 시간을 들이는 것이 좋습니다. 우리 몸이 포만감을 느끼는데 15분 이상이 걸리기 때문입니다. 더불어 채소를 이용한 반찬과 단백질 위주로 먹고 숟가락보다는 젓가락만을 사용하는 습관을 들이면 천천히 식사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최대한 체온의 급격한 변화를 줄이도록 노력할 것. 실내와 외부의 온도 차이가 커지면 우리 몸 또한 급격한 온도의 변화를 겪습니다. 이때 몸의 체온을 유지하기 위해 자율신경계가 바쁘게 일하기 시작하면서 쉽게 피로해지죠. 자율신경계가 피로해지면 혈액순환은 더 나빠지게 됩니다. 체온 유지를 위해 얇은 옷을 여러 벌 껴입는 습관을 들이고 실내 온도를 너무 높지 않게 유지하는 것이 좋습니다. 또한 적절하게 습도를 유지해주는 것도 필요하죠. 더불어 많은 분들이 술이 몸을 따뜻하게 데운다고 알고 계시는데요. 술을 마시면 일시적으로 혈관이 확장되고 따뜻한 혈액이 퍼져나가는 것일 뿐 실제로 술을 마시면 몸속 체온이 떨어지게 됩니다. 따라서 겨울철 과도한 음주는 삼가해야 합니다. 멜라토닌이 풍부한 식품을 섭취할 것. 멜라토닌은 항산화 능력을 지닌 세포로 활성산소를 제거하고 혈액의 염증도를 떨어뜨리는데요. 항산화 능력이 떨어지면 세포와 혈관의 노화를 촉진하기 때문에 잘 관리해야 합니다. 멜라토닌 호르몬은 주로 잘 때 분비되는데 겨울철이 되면 수면 리듬을 잃어버리는 분들이 많죠. 그래서 자연스럽게 멜라토닌의 분비도 줄어들게 됩니다. 깊은 잠을 잘 수 있도록 노력하고 멜라토닌 호르몬 분비를 도와주는 음식을 섭취하는 것도 도움이 됩니다. 체리는 활성산소를 제거하는 능력이 뛰어나 피로회복에 큰 도움이 되는 음식입니다. 대추는 신경 안정 효과가 뛰어나 한방에서는 불면을 치료하는 약재로 사용하기도 하죠. 또한 양파의 알린 성분은 뇌혈관의 혈액순환을 도와 정신을 안정시키는 역할을 합니다.
연근에도 수면을 유도하는 멜라토닌 성분이 함유되어 있으며 토마토는 비타민 B와 칼륨이 풍부하고 많은 항산화 물질을 함유하고 있습니다. 추운 겨울에는 혈관의 긴장도가 올라갑니다. 그래서 갑작스럽게 운동하는 것을 피하고 점진적으로 운동의 강도를 높여가야 하며 낮에 햇볕을 쐬며 산책을 하고 실내 운동을 게을리하지 않는다면 겨울철에도 충분히 건강을 유지할 수 있습니다. 만약 날씨가 추워지면서 숨이 막히는 것 같은 느낌을 자주 받거나 구토나 어지럼증, 진땀이 나는 증상이 계속된다면 반드시 병원에 방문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도 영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